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 시대를 인스턴트 시대라는 말을 쓰죠. 인스턴트 시대. 뭔가 좀 이렇게 진득하니 기다릴 줄 모르는 시대. 요즘에는 영화관에서 1시간짜리, 2시간짜리 영화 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핸드폰에 여러분 숏컷, 이게 짧은 동영상 있지요. 기껏해야 1분 이내, 30초에서 한 1분, 그 정도의 영상을 보고서 막 넘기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기다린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젊은 세대에 특히 진짜 어려운 거지요. 예를 들면 음식 같은 경우도 왜 오래도록 깊이 우려낸 그런 음식이 아니라 여러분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금방 먹을 수 있는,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지체되면 견딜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금방금방 빨리빨리 되지 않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앙입니다. 신앙은 금방금방 한자리에서 은혜 받았다고 금방 뒤집어지고, 뒤집어졌는데 뒤집어진 삶이 지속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면 부흥회 때 우리가 큰 은혜를 입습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그럼 그 은혜 받은 삶은 계속해서 훈련하고 헌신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삶이 바뀌지가 않아요. 옛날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앙만큼은 오래도록 훈련하고 그리고 붙잡고 지속할 때에 우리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우리 안에 성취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여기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예를 들고 있는데요. 우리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그래서 이런 맹세를 하지요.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다윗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은 언어입니다. 말로 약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이라는 말을 써요. 언약. 말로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약속은 이미 성취된 게 아니에요. 약속은 언젠가 성취될 거예요.
그럼 지금 약속이 주어졌을 때에 이 약속을 확증하기 위해서 꼭 하는 것이 있지요. 그게 뭐냐면 맹세입니다. 맹세. 내가 맹세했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 어머니를 두고 맹세한다. 저 태양을 두고 맹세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하나님께서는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언어로 맹세를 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요. 근데 이 맹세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이요, 성취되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네 씨로 창대케 하리라 약속하셨을 때에 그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몇 년이 걸려요? 일단 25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75세에 부름받아서 그 약속을 받았는데 100세 때 이삭을 낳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씨를 하늘의 별처럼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은 언제 성취돼요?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근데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고 기다리지 않았다면 여러분 그 약속은 성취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삭을 낳고도 그리고 그 후손 야곱을 낳기까지 60년이 또 걸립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네 씨가 창대케 하리라 할 때 그 창대케 하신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약 400년 정도 후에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어떻게 붙잡느냐. 그리고 붙잡은 상태에서 오랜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랜 기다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에 기다리는 게 익숙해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에 즉각 즉각 응답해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응답하셔요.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인 것 같은데, 교회를 건축하면서도 그 느낌이 들어요. 그 애달바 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좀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즉시 안 주세요. 시간이 걸려요. 이때 뭔가 하나님께서 해결해 줄 거라고 하는 확신은 가졌지만 이게 당장 해결이 안 되니까요, 너무 속이 타는 거예요. 좀 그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걸 좀 느긋하게 믿고 기다릴 수 없을까? 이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요, 어차피 하나님의 때에 허락하세요. 하나님의 때. 그럼 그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그때가 정확하게 언제인지 잘 모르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뭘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다림이 우리를 붙잡아줘요. 근데 그 기다림이 믿음이에요, 실은. 그 기다림이 믿음입니다. 그 기다림이 없이는 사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이 기다림이 없다는 얘기는 신뢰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리고 기다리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 약속을 믿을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믿음은 기다림이다. 믿음은 기다림이다. 우리 자녀들이 변화되기를 기다리고, 또 우리 삶이 형편이 펴기를 기다리고, 우리가 기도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다리다 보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응답해 주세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소망입니다. 19절 한번 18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19절도 읽어보지요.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자, 우리에게는 큰 소망이 하나가 있어요. 그 소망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 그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이 되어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에 대한 궁극적인 소망이 있어요. 자, 그 소망이 마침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그 소망을 붙잡고 있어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배는 항구에 정착할 때에 닻을 내립니다. 닻을 내리면 이 배가요, 어떤 조류에도 어떤 파도에도 떠내려가지 않아요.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그럴 때에 이 배가 정처 없이 흘러 떠내려갈 텐데, 배가 정착하기 위해서는요, 그 닻을 내리고 있으면 이 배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흔들리기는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이게 뭘 얘기하느냐면, 지금 히브리서에서 계속 우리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믿음에서 떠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버릴 수 있다는 거지요. 믿음을 버리고 또 이 믿음에서 떠나서 배교, 이방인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특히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을 때에 동족들의 협박, 그리고 회유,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그 믿음을 지키기가 무척 어려웠어요. 근데 영혼의 닻 같은 우리의 소망, 어떤 소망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이 소망을 굳게 잡고 있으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삶의 소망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 인생은 너무나 힘들어져요. 금방 포기하게 돼요. 좀 우리나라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세계 자살률 1위라고 해요. 왜 그렇게 자살을 하는 사람이 많을까? 이유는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열심히 살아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 뿐만 아니라 옆에 누구도 없는 거예요. 옆에 좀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아픔을 나누면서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소망이 있다면, 뭔가 이룰 게 있다면, 뭔가 내가 앞으로 내가 1년, 2년, 10년 아니면 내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붙잡을 수 있는 어떤 것이 있다면 우리 삶을 포기할 필요가 없지요. 그 소망 붙잡고 가면 되잖아요. 지금 여기 히브리서 저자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소망이 누구를 통해서 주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겁니다. 천사보다도 뛰어나고 모세보다도 탁월하고 그리고 대제사장인데 아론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그 영원한 소망이 오늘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 소망을 굳게 잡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소망을 굳게 잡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견고하게 우리를 붙잡고 있어야 돼요. 또 우리도 주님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두 가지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주님을 꼭 잡고 있어야 돼요. 자, 엄마하고 아이가 함께 어디를 가고 있어요. 그럼 엄마도 붙잡아 주지만 아이가 엄마 손을 뿌리치면 엄마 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도 우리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붙잡는 영역이 있어요. 그건 우리가 좀 하나님을 꼭 붙잡고 가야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내 힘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주님을 의탁하는 거예요. 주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내 길을 인도해달라고. 그러면서도 나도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가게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소망, 그거 꼭 잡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이 땅에 살 때에 또 작은 소망들이 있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때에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또 힘을 내서 또 한 고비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살다 보면요, 고개들이 많아요.
또 건강 때문에 어려울 경우도 있고요. 주변 사람들 때문에 힘들 때도 있고요. 돈 때문에 힘들 때도 있고요. 또 우리는 다 괜찮은데 국가가 흔들려 가지고 우리의 삶이 힘들어질 때도 있었잖아요. 전쟁이 나거나 IMF 상황이 되거나 또 경제 위기를 당하면 나는 정말 성실하게 살았는데 한 나라가 이 경제적으로 흔들리니까요, 우리의 삶도 치명타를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이유가 그거지요. 북한에서 이번에도 한 300개 정도 풍선을 날려 보냈다고 하는데 날려보낸 풍선 가운데 3분의 1 정도만 우리나라로 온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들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모욕을 주기 위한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이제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 방면에서 보여주는 게 아닐까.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꼭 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고 내일도 살아가고 올해도 살아가고 내년에도 살아가고 그러다 보면 주님 나라 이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있고 내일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어진 삶 속에서 기쁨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또 주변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우리에게 베풀기도 하고 또 우리도 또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되어서 천사가 되어서 사랑을 베풀면서 함께 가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